제삼 장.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요나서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연약한 성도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많은 선지자 중에서 요나를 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니느웨를 불쌍히 여겼던 많은 성도들 중에 오히려 니느웨를 용서하지 못했던 요나를 택하셨어요. 두 가지 이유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로 이렇게까지 부족한 요나에게 찾아오시고 그를 돌이켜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둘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정말로 죄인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부족한 요나의 선포를 통해 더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연약한 요나를 어떻게 이끄시는지 함께 말씀 속에서 살펴볼까요? 일 절과 이 절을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이 말씀을 읽으며 지난 일 장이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첫 번째로 요나를 부르셨던 순간이었어요. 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이렇게 동일하게 말씀하셨어요. 다른 점이 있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내가 명한 바를 선포하라 하셨지만 일 장에서는 무엇을 전할지 말씀해 주지 않으셨고 그저 니느웨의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다 말씀하셨다는 점이에요. 왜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 부르심에 차이가 있는 걸까요? 그것은 첫 번째와 두 번째 각기 다른 요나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처음 부르셨을 때 요나는 어떻게 반응했나요? 일 장 삼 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자 요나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났어요. 그리고 서둘러 니느웨와 정반대인 다시스로 도망치기 시작했죠. 한치의 망설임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신속하게 도망쳤던 요나였기에 하나님은 어떤 말씀도 할 수 없으셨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떤가요? 삼 절을 보니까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아멘. 첫 번째와 두 번째 요나의 반응에 공통점이 있다면 두 번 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목적이 달랐어요. 첫 번째 요나의 반응이 자신의 뜻과 생각대로 도망치기 위해서였다면 오늘 요나의 반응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난 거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계신가요? 요나서의 말씀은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요나는 앗수르의 니느웨가 너무도 미웠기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작정했을 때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전해야 할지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마음 먹으면 하나님께서 순적하게 인도하여 주셔요. 혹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느끼진 않으시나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목적과 다른 곳을 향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일단 멈춰서시길 바래요. 왜냐하면 서둘러 나아가서 때마침 주어진 기회를 잡게 된다 할지라도 요나처럼 풍랑을 만나게 될 위험이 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큰 풍랑을 겪었고 구원을 경험했던 요나는 이제 드디어 여호와의 말씀대로 선포하기 시작하는데요. 사 절의 말씀을 보세요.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요나는 하루 동안 다니며 열심히 외쳤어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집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요나가 드디어 순종했구나 싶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온전한 순종이 아니었죠. 삼 절의 끝부분을 보면 니느웨에 대한 한 가지 사실이 기록되어 있어요. 무엇인가요? 니느웨는 걸어서 통과하는 데에만 삼 일이 걸리는 아주 큰 성읍이라는 사실이에요. 요나는 삼 일이나 걸리는 큰 성 니느웨에서 고작 하루 동안만 말씀을 전한 거예요. 오늘 요나를 보면서 깨닫게 되는 사실은 무엇인가요? 아무리 선지자이고 신앙이 좋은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은혜를 영원토록 간직할 수는 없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면 어떠한가요? 진심으로 회개했던 순간들이 영원히 지속되었나요? 그것은 큰 착각이고 교만한 생각이에요. 요나는 물고기의 뱃속에서 크게 감사했고 회개했지만 그 마음을 지켜낼 수 없었어요. 혹시 몰라요. 요나가 니느웨 성에 들어가기 위해 아침에 눈을 떴던 그때까지만 해도 마음이 괜찮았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니느웨의 사람들을 마주쳤을 때 그 마음이 스물스물 사라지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처럼 부족한 순종을 했던 요나를 통해 믿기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오 절과 육 절을 보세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고작 하루길을 다니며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을 뿐인데 어떻게 되었나요? 요나의 말을 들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금식을 선포하고 죄를 자복하며 슬퍼하기 시작한 거예요. 요나가 엘리야나 이사야처럼 왕을 직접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오 했으면 얼마나 멋졌을까요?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왕이 요나의 선포를 건너 건너서 전해 듣고는 스스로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선지자를 만나지도 못했는데 스스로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놀라운 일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칠 절을 보세요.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왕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 전역에 선포했어요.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금식하며 악한 길을 떠나라. 그리고 하나님께 힘써 부르짖을 것이라. 요나가 가지 못했던 지역까지 모두 심판의 메시지를 듣도록 조서가 내려진 거예요. 그 조서의 마지막 말은 정말 놀라운데요. 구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기로 하셨다 할지라도 악한 길을 떠나 하나님을 믿으면 심판을 돌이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돌이키실 줄 누가 알겠느냐. 이러한 믿음의 고백 놀랍지 않나요? 요나의 반쪽짜리 순종으로 시작된 결과는 니느웨의 온전한 회개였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반응은 어떠셨을까요? 마지막으로 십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니느웨가 돌이키자 하나님도 돌이키셨어요. 하나님은 니느웨의 고백처럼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이셔요. 그렇기에 심판의 말씀을 그대로 이행하셔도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어요. 하지만 자신의 뜻과 생각을 내려놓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돌이키는 한 영혼이 있다면 하나님은 기꺼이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셔요. 그렇기에 일 장에서 풍랑 속의 선원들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고, 요나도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고, 오늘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려요.